그럼 그냥 싸벌레네.
아씨, 88점 뭐야?
아, 하나는 누가 먹었어.
뭐 총알도 못 써?
너가 먹은 거 아니야? 하나는 너가 먹었잖아, 처음에.
어, 내가 먹었어. 그래, 내가 죽여줄게. 여기, 빨리 와. 여기 세 마리 있어. 진짜. 진짜, 구라 안 치고 여기 세 마리 있어.
진짜 2km 내가 뭐 허경영도 아니고.
<laughs> 아니, 빨리 오라고. 세 마리 있다고.
아, one shot one kill.
어, 또 죽었어.
현대식 총이 제일 좋다.
<laughs>
아, 나 존나 잘하는데.
씨발, 다마사슴 몇 마리 잡는 거야?
사슴 멸종하겠는데. <laughs>
<laughs> 또 당황하네.
아니, 사슴 존나 많아.
2 hours later.
아니, 어째 동물이 한 마리도 안 보냐?
멧돼지다. 너로 정했다. 앞에 노루랑 멧돼지 있길래 멧돼지 골랐음.
씨발, 고를 수도 있어?
노루는 치워라.
가자, 이제.